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00가지 서류 양식을 무료로 받는 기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템플릿 패키지의 값어치는 정가 기준 449달러, 우리 돈으로 5만원이 넘죠. 따라서 이번 영상은 문서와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군요. 아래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이 Approve me로 시작하는 페이지가 열립니다. 여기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노란색 Get Now 버튼을 눌러주세요. 딱 봐도 아시겠지만 자료를 원하면 로그인을 하라고 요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저는 왼쪽 위에 있는 Sign Up with Google을 눌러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도록 할게요. 저와 같이 정상적인 루트로 따라오셨다면 이와 같은 체크아웃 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당연히 무료로 받는 것이니 0달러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오른쪽 아래에 녹색 Get Freebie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이제 체크아웃이 완료됐다는 메시지가 뜨는 페이지로 바뀌었군요. 오른쪽에 있는 파란색 View Product를 클릭해줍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조금 전 우리가 0달러에 구매한 계약서 템플릿의 접근 코드를 알 수 있는데요. 이 밑에 있는 redemption URL을 복사해주시고 인터넷 창에 붙여넣어주고 접근해줍니다. 이제 간단한 정보를 입력해주시면 되니 위에서부터 이메일 주소, 이름, 성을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밑에 있는 Free Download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집니다. 방금 입력한 이메일로 이메일 인증 메일이 발송되었다는 소리니까 수신 메일함을 확인해주세요. 제목이 One More Thing이라고 적힌 메일이 수신되어 있을 테니 안에 있는 Verify My Account를 눌러줍니다. 이제 새로운 창이 열리게 되고 Welcome to your contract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맨 위를 보시면 Contract Template이라는 메뉴가 확인되실 겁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100개에 달하는 계약서 양식을 받아서 이용하실 수 있어요. 계약서 파일은 마이크로소프트 워드 파일로 제공되니 참고 바랍니다. 이번에 배포되는 계약서 양식들은 법률 전문가에 의해 제작되었으나 대한민국의 법과는 상이할 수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이 무료 배포를 이용하시는 방법은 그 양식과 구성 등을 참고 customizing 하신 거죠. 여러분은 무제한으로 해당 계정에 액세스하는 것이 가능하며 영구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점 참고하셔 빠른 결정을 하시고 주변에도 이 영상을 홍보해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